아무것도 없네? 좀비도 없어. 어! 온다! 온다! 오, 와, 와, 오케이. 야, 덤벼! 자, 아, 에이! 자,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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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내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잡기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솔직히 마인크래프트 한지는 총 플레이 타임 지금 일곱 시간밖에 안 돼요. 저번에 방송 때 한 번 하고요. 그 이후에는 언제 할까 할까 했는데 요번에 우리 도토리 분들하고 길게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약간 큰 프로젝트 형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약간 좀 부족하고 못하고 그래도 제가 처음이니까 다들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같이 도토리 분들과 과연 타람쓰는 십팔 일 내에 엔드 드래곤 잡을 수 있을지 같이 가볼까요? 자, 도토리 친구들과 Let's go! 새로운 세계 만들고요. 자, 자 그러면은 엔더 드래곤 넌 내 거야. 자, 서바이벌 하고요. 어, 뭐 어려움? 잠시만. 어려움은, 아, 하드코어 안 되지. 크리에이티브 안 되고. 서바이벌? 그냥 서바이벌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난이도 일단 보통으로 가볼까요? 새로운 세계 만들기. 어, 왔다. 왔다, 왔다. 여기는 어딘교? 아, 일단은 집부터 지어야겠죠? 나무가 원래 이렇게 잘 안, 어, 됐다, 됐다. 새로운 제작법, 잠금 해제. 나무가 원래 요런가? 어? 나무가 요래, 원래 이렇게 안 잘리나? 그건 뭘까? 어어어, 어, 꽃, 꽃, 꽃! 일단 여기 장비를 만들어 볼까? 자, 여기 보면 판자대기가 있는데 판자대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다, 이거 제작대를 만들어야 되지. 판자대기를 이렇게? 아닌데? 어, 됐다, 됐다. 나무 편자. 오오오. 자, 일단 제작대를 됐습니다. 제작대 설치! 설치. 오, 됐어, 됐어. 설치. 잠시만, 여는 방법. 열어. 오, 됐어, 됐어. 어, 여는 방법. 어, <laughs> 나 무기가 없는데, 무기. 막대기? 어, 막대기 되면 돼. 막대기 하나. 오, 오케이, 오케이. 어? 모닥불? 석탄이 없어! 석탄이 없어! 자, 모닥불. 오, 됐어, 됐어. 나무 도끼 하나 만들고요. 나무 괭이 만들고.
버튼이 왜 만들어지지? 어, 어, 참, 판자구나. 어, 됐다. 판자. 자, 그러면은 삽. 오, 야야야. 삽. 삽 왜 안 돼? 어! 맹, 맹그, 맹그. 판자가 뭐지? 어. 판자. 판자는 또 뭐냐? 일단, 다시 막대기 만들어. 어, 막, 막, 막대기? 온? 아니, 막대기, 막대기를 만들기 엄청 힘드네? 자, 막대기 만들었고요. 자, 곡괭이. 어어, 곡괭이 만들었다. 자, 다시 그럼 나무를 파겠습니다. 나무 다시 파. 그 전에 이거 들고 가야 돼. 나무 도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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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로 때려! 됐어, 가져갔다. 가져가자. 오케이. 아, 오늘은 그래도 수월해. 잠시만, 지금 밤, 밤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이 도대체 몇 시인 거야? 저번에 그 좀비 나와가 열심히 죽었거든요? 좀비 나와서 죽어가지고. 아, 일단 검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 싸우자. 자. 어어, 검, 검. 검. 갱이랑, 곡괭이랑 검. 어어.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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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자, 제작대 설치하고, 설치! 열어! 이제는 죽지 않아. 이제는 죽지 않아? 뭐요? 뭐요? 이렇게 한 거 아닌가? 판자. 아, 판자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자, 파, 판자. 자. 어, 아, 머리가 아픕니다. 판자. 지금 열심히 막 머리를 굴리면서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어, 진짜 몰라요. 네. 저는 게임을 한 지 이제 얼마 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신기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됐어. 그리고 저는 에임도 안 좋기 때문에 네. 아, 연속으로 하면 물, 뭉쳐져요? 이거 아니야? 연속? 연속? 기다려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버튼 왜 만들었니? 최악. 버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가져가야 되는데. 가져가. 도끼. 할 수 없다. 지금은 아, 답이 없을까? 땅굴집. 오, 제작법. 잠금 해제. 일단은 땅굴집 만들어 보겠습니다. 밤이 되면 무서워져. 위치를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어, 여기 모래 안 되겠다. 자, 우리 집. 집은 뭐야 이거? 뭐, 뭐 얻었는데? 집 위치를 찾으려면 어! 은방울꽃! 설마? 땅, 땅, 땅굴, 땅굴 파볼게요. 뭔가 열심히 방금 해제하는 걸 하고 있다는데, 어, 힘드네요. 뭐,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석탄도 찾아야 되는데, 석탄 찾으려면 여러 군데 알아봐야 되는데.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길치입니다. 네, <laughs> 길치. 길치기 때문에 왔던 것을 계속 헤맬 수가 있어요. 어, 됐어, 됐어. 자, 그럴싸하게 집을 만들려면 문도 있어야 되는데. 됐고. 땅, 땅. 자, 잠시만 답답할 수가 있어요. 어디서 멍멍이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자꾸 무슨 소리가 나? 멍멍이 소리. 무슨 소리가 나? 어! 닭이야! 야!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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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인데? 잡아볼까? 어, 어? 내가 처음 닭! 어딨어? 검, 검. 어? 응? 어디 갔지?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얘 닭 아닌가? 와! 오케이! 대박. 처음 잡아왔어. 처음 잡아왔어. 대박. 처음 잡아왔다. 자. 어!
네. 이거 정리 어떻게 탭인가? 아닌데? 이거 정리하는 법 없어? 일일이 누르고 정리해야 되나? 어, 야, 너, 너도, 너도, come on, come on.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위험해. 이거 내 집이지? 오케이. 일단, 집. 위험하니까. 자, 잠시만. 어, 야, 자, 여기서만. 여기서만 이렇게 있어 볼까요? 아니면 밖으로 나가봐야 되나? 어, 나가봐야 되나? 와, 왜 이렇게 힘들어? 어! 우리 한번 장렬하게 한번 싸워봅시다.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 좀비도 없어. 좋아. 그러면 나무는 열심히 캐볼까요? 난 나무도 열심히 캐고 여러 가지도 캐고. 오! 온다! 온다! 온다. 다리야. 오, 와, 와, 오케이. 야, 덤벼! 자, 아, 에이! 자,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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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아이, 야, 야! 어, 나, 잠시만. 내, 내가 죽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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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죽어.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죽어버렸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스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